연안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캐스팅하면 보통 한 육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될 겁니다. 아직까지는 eging 낚싯대를 접지 마시고 아직 한 십오 일에서 길게면 한 이십 일 정도 조금 더 즐겨 보십시오. 그러면 뜻하지 않게 진짜 기록 오징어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.
와, 사이즈 좋습니다.
어, 또 바람 너무 많이 분다.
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, 에라네요, 에라. 아쉽습니다. 바람만 좀 덜 불면 조황이 살아날 것 같은데 이 바람 때문에 조금 어렵네요. 자, 오늘은 TIP_RUN 낚시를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경북권이고요. 지금부터 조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하는 순간 히트 했습니다. 자, 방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들어갔죠?
딱 내리고 첫 번째 입질 왔어요. 다시 액션 주니까 그대로 딱 잡았어요.
자, 한번 보여주시죠. 와, 너무 좋습니다.
저 앞에 작네요, 이거.
좋습니다. 자, 연타죠, 연타. 바로 이 연타 잡아냈습니다.
아, 연타 지금 세 마리째 끄집어내고 있습니다. 지금 잠깐 뒤돌아서 어, 딴 제가 이제 채비 준비를 한다고 또 이렇게 준비 중인 과정에서 또 바로 세 번째 무늬오징어 히트했습니다. 와, 정말 좋습니다. 이번에는 어떻게 가지고 갔습니까?
그냥 사정없이 쭉 가져갔어요.
활성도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저도 빨리 준비해서 자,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역시 좋습니다. 여러분, 지금 바람이 터졌습니다. 터졌는데도 이런 상황 속에서 무늬 오징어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어렵네요. 어려워. 바람만 좀 죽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아, 이놈의 바람, 바람 소리 들리시잖아요. 아이고, 이까지 돌아가네, 이까지. 아, 해로운 무늬 오징어 그래도 잡아보겠습니다. 하, 오징어가 schooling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지없이 같은 자리에 들어가면 이렇게 오징어가 나와줍니다. 같은 자리 맞죠?
예, 맞습니다.
아, 자, 한 마리 한 마리 딱 저장하고 있습니다. 완전 태풍 바람에 지금 파도가 백파가 일기 시작합니다. 이제 안전을 우선시 해야 하기 때문에 자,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씨. 날씨가 와 일로. 그래도 오늘 손맛도 보고 했습니다. 뭐 영상에 담지는 못했지만 나올 때 잡아야 된다고 일단 잡은 무늬 오징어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아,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.
나도 얼어 죽겠다. 와, 근데 오늘 진짜 백파 바람만 아니었어도 손맛 좀 볼 수 있었는데.
아, 그런 것 같아요. 오늘 진짜, 아, 갑자기 형님이죠?
첫 캐스팅에 한 마리를 바로 걸었습니다. 오늘 완전 대박 조짐이었는데 아쉽게도 바람이 터지고 백파가 치면서 자, 일찍 철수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.
첫 스타트가 참 좋았는데 첫 캐스팅에 첫 샤크리에 바로 탁 받아먹었는데 그 후로 바람이 너무나 터지는 바람에 오늘 바람만 맞고 좀 철수하는 것 같아요. 조과는 한 십오 수에서
그래도 그래도 괜찮았다.
한 수마리 한 세 시간 정도 논 거 가지고는 재밌게 논 것 같아요. 오징어는 아직까지 많은 것 같은데 지금 eging 낚시를 접는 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배를 가지고 연안 쪽으로 와보니까 실질적으로 조금 남바다보다 수온이 낮긴 낮아요. 그래도 오늘 저희 팁런은 전부 다 구 미터에서 십 미터권에서 다 했습니다. 원래 이 시기 정도 되면은 보통 십오 미터권에서 이십 미터권에 들어가는데 거기에는 오징어 오늘 없었어요. 전부 다 구 미터, 한 거의 십일 미터권에서 오징어를 다 잡았어요. 최고 낮은 수심은 한 육 미터권에서 나왔는데 연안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캐스팅하면 보통 한 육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될 겁니다. 아직까지는 eging 낚싯대를 접지 마시고 아직 한 십오 일에서 길게면 한 이십 일 정도 조금 더 즐겨 보십시오. 그러면 뜻하지 않게 진짜 기록 오징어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오늘도 정말 재밌게 놀다 갑니다. 오늘도 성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